안녕하세요, 브로방스입니다. 오늘 갈 곳은 수원 영통에 있는 실험실 장비 이전을 할 업체인데요. 장비가 그렇게 많지는 않대요. 한 4점 정도? 4점 정도면은 뭐 3.5톤 무진동 차량 한 대면 충분할 것 같은데, 혹시 모르죠. 또 가까이서 가서 보면 또 뭔가가 새롭게 계속 많다는 거. 4점인 줄 알았지만 겁나 많을 수도 있거든요 또. 그래서 항상 영업사원에 가서 실사를 해야 한다는 거죠. 말로만 들어서는 절대 견적을 뽑을 수가 없습니다. 꼭 가야 돼요. 무조건. 그래야지 이사를 어떻게 하는지 아니까. 누가 알겠어. 고객사가 알겠어. 뭐, 누가 알아. 바람이 엄청 불어요. 지금 차가 휘청휘청 될 정도로.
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이 바람을 뚫고 빨리 수원으로 넘어갑니다. 아, 빨리는 아니고 브로방스는 <laughs> 교통법규를 준수합니다.
잠시 후.
차가 막히네. 아이씨. 앞차가 천천히 가서 저도 절대 앞질러 가지 않아요. 아씨, 앞질러 갈까? 일찍 갈 거예요. 건물 컨디션을 보기 위해서요. 어떻게 물건을 반출을 할지, 주차장 입구는 높이는 몇 미터인지.
엘리베이터는 있는지, 엘리베이터 사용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지, 만약 그게 다 안 된다면 사다리차를 사용해야 되는지, 그거를 전부 먼저 미리 가서 확인을 할 겁니다.
그래서 저는 30분 정도 일찍 도착을 할 거고요. 곧 갑니다. 비가 왜 오지? 화물 데크가 있네요. 있을 줄 알았어. 5톤 차량이 진입이 가능하고요. 화물 승강기 있고요. 5톤 데크 충분히 될 수 있고요. 엘리베이터 5대, 비상 엘리베이터 1대. 수원 반출지, 반입지는 마곡까지 들렸다 왔거든요. 거리가 약 50km 되고요. 실험실 이전 장비라서 무진동을 사용할 겁니다. 그런데 이 반입지는 현재 이제 공사는 다 마친 상태고 마무리 작업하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. 아직 담당자도 아직 반입지를 아직 한 번도 안 가봤더라고요. 그래갖고 제가 사진 찍어서 보내줬어요, 문자로. 그 담당자가 계속 현장에서 견적서를 요구했는데 정확한 금액을 위해서는 제가 사무실 들어가서 꼼꼼하게 견적서를 작성해서 보내드리겠다 하고 얘기했거든요. 그래도 궁금하다 해서 살짝 그 단가는 얘기해줬어요. 한 300만원 정도는 될 거다. 이게 3.5톤으로 갈지 5톤으로 갈지는 정확하게 물량을 뽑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운전을 꽤 많이 해서 그런지 아까보다는 좀 눈이 좀 감길라 그러는데 뭐 졸음 운전하진 않고 살짝 긴장하면서 운전하고 있고. 네, 일단 사무실 들어갈게요. 주차 공간이 딱.